네, 저는 지금 US 필라테스 타운을 2년 정도 다니고 있고요. 많은 변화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나이가 앞자리가 바뀌어서 좀 의미 있는 일을 해볼까 해서 이제 기억에 남게 촬영을 해보자, 운동한 기록을. 그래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젊었을 때 이제 다이어트를 무리하게 굶어도 봤고, 무리한 운동도 해봤고, 유산소 운동이 대부분이었고요. 그래서 이제 다이어트에 성공했지만 또 요요가 오거나 이런 것들을 경험을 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제가 이제 무릎을 다친 상태에서 이런 운동을 시작했는데요. 재활 치료로도 많이 권유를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무릎이 펴지지 않는 상태였는데 지금은 수술 없이 이제 그 무릎 재활도 했고, 이제 몸이 처음에는 아예 뻣뻣한 상태였는데 계속 하다 보면 우리 몸이 점점 좋아지면서 유연해지면서 이렇게 근육이 점점 붙고 속에서 근육이 부피가 커진 게 아니라 속에서 나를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운동인 것 같아요. 제가 아기를 낳고 늘 피곤하고 약간 우울한 마음도 있고 이제 생활이 무기력했는데 지금은 잠도 잘 자고 아침에 잘 일어나고 이렇게 건강해진 느낌이 더 크고 좀 생활에 활력이 생겼다. 그리고 제가 하는 일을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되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운동은 정말 꾸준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나이 들어서도 할 수 있는 운동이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해 봤더니 제가 50대, 60대가 돼도 필라테스는 계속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필라테스를 꾸준히 해볼 생각입니다.